키 차이 봐라!
자, 하나, 둘, 나오네요. 예, 자, 우리 소미양. 지금 너무나 많은 분들이 우리 소미양을 보기 위해서 자리를 해주셨습니다. 네. 자, 언니가 마이크 켜줄게요. 자, 안 나오나요? 다시.
Yes, I love it. 아이오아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소미입니다. 이번에 제가 알래스카 연어의 모델이 되어서 너무 좋은데요. 제가 평소에 정말 연어를 진짜 즐겨 먹고 진짜 잘 먹었는데 이번에 모델이 되어서 너무 좋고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가 연어도 맛있다, 캔팅이도 응원하기 위해서 와가지고 여러분들 다 재밌게 응원하시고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예, 이게 생방송의 묘미죠. 지금 마이크가 하나가 조금 결함이 있어서요. 저희가 하나를 좀 나눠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소에 연어 좀 드십니까, 우리 소미양?
저 연어 마니아입니다. 정말 좋아해요. 네.
연아요, 연어요?
연어요.
연어. 아니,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예쁜가 봐요. 연어를 먹어서 이렇게 예쁜가?
아, 그 연어가 제가 찾아봤는데 정말 근데 지방 함량도 낮고 비타민 D도 높다고 들었어요. 맞아요.
똑같은 여자들. 야, 그래서 우리 소미양을 이 CJ 알래스카 연어 모델로 발탁을 했나봐요. 이유가 다 있네요.
정말 모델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최선을 다하고 전 연어를
네네. 아, 맞네, 맞네. 아니, 우리 소미 양이 저는 거기서 얌얌할 때 정말 귀엽더라고요. 예, 예. 자, 한번 얌얌, 얌얌 한번 해볼게요. 얌얌. 자, 우리 많은 기자분들이 또 원하고 계시거든요. 오래 기다리셨어요. 자, 얌얌, 얌얌.
연어 연어 맛있어! 연어 연어 맛있어!
아우, 잘한다. 연어 연어 알래스카 연어. 아이, 귀엽다. 아유, 이쁘네요, 이뻐. 자, 그러면.